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와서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 보이기를 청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저녁에 하늘이 붉으면 날이 좋겠다 하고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날이 궂겠다 하나니 너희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을 분별할 수 없느냐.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가시니라. 제자들이 건너편으로 갈새 떡 가져가기를 잊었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논의하여 이르되 우리가 떡을 가져오지 아니하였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들아 어찌 떡이 없으므로 서로 논의하느냐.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바구니며 떡 일곱 개로 사천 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광주리였는지를 기억하지 못하느냐. 어찌 내 말한 것이 떡에 관함이 아닌 줄을 깨닫지 못하느냐. 오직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그제서야 제자들이 떡의 누룩이 아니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삼가라고 말씀하신 줄을 깨달으니라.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너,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교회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도 있느니라. 아멘. 오늘 함께 보시는 이십육 장 말씀은 마태복음의 전반에서 후반으로 넘어가는 전환점이 되어지는 중요한 본문입니다. 어, 초반에는 이 마태복음 초반에는 예수님 자신의 죽음과 그리고 부활에 대해서 언급을 어, 대체적으로 피하셨습니다. 어, 이제 십육 장 후반부터에서부터는 자신이 당할 고난과 그림과 그리고 죽음과 부활을 자주 말씀하십니다. 어, 이, 이, 그리고 전반에는 자신이 이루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셨다면 이십육 장 후반에서는 자신이 세울 교회에 대해서 이제 더욱적으로, 더욱 이제 구체적으로 가르쳐 주시고 계십니다. 또한 우리 제자들을 또 보았을 때도 여기서부터 예수님에 대해서 또 한 차원 높은 수준으로 이해하고 믿기 시작하는, 하기 시작되어지는 그런 본문이 바로 여기서부터 이제 전환되어집니다. 이런 큰 그림을 머릿속에 그린 가운데 이제 이십육 장부터 이후에 마태복음의 이 이후의 이야기들을, 말씀들을 보면, 보면서 함께 또 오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일 절부터 보시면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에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이 등장합니다. 예수님께 표적을 구하고 있는데, 자, 사실 십육 장 일 절에 등장한 이 사두개인과 이 바리새인은 이 산헤드린 공회 전체를 대표하고 있는 유대교의 두 분파로서 그들은 신학적으로 어떻게 보면 서로 원수지간입니다. 그렇게 지냈던 사람들이 이제 힘을 합쳐서 함께 예수님께 찾아옵니다. 그것은 무엇을 뜻하는 것이겠습니까? 예수님을, 예수님에 대한 적개심이 굉장히 높아졌다라는 것입니다.
일 절에서 사 절 본문에 일치되어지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지난 본문인데요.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팔 절에 나타나는데 여기서는 좀 다른 부류들이 예수님께 찾아갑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이 이제 등장해서 어, 여기서 똑같이 오늘 보시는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보시는 이 내용처럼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이 예수님께 와서 표적을 구했던 것처럼 이 십이 장 삼십팔 절에서도 서기관과 바리새인이 예수님께 표적을 똑같이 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예수님은 똑같이 그들에게 늘 동일하게 대답하십니다. 우리 사 절 말씀, 우리 본문 말씀 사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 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가시니라. 아멘. 자, 그들에게 보일 표적은 요나의 표적, 물고기 뱃속에 삼 일 만에 나온 기적밖에 없다는 것을 예수님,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부활에 대해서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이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서 분명하고 확실한 표적을 보았음에도, 그리고 우리가 믿었음에도 여전히 다른 표적을 기대하고 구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렇게 하지 않고 있는지도 한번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눈에 보여지는 어떤 것을 구하기보다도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이 구원의 은혜와 다함 없는 사랑을 믿고 누리는 그런 감사하는 자리에 우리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믿고 감사, 감사하며 그렇게 주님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면 좋겠습니다. 믿음이 없으면 감사도 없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알고 오늘 주님 주신 것을 보고 믿고 감사하는 우리 교회 성도님 되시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떠나서 이제 가버나움에서 북쪽 갈릴리 호수 방향으로 이제 사십 킬로미터 떨어진 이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 이 허다한 무리들도 이제 알 수 없는 곳으로, 조용한 곳으로 이 제자들을 데리고 가십니다. 그곳에서 가르치십니다. 육 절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과 바리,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어, 외식하는 자들의 누룩 곧 그들의 진리를 거스르는 가르침은 길을 잃게 만들고 방황하게 할 것을 염려하여 하신 주신 말씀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예수님의 이 말씀에 대한 대해서 그, 그 의미를 알지 못합니다. 누룩, 누룩 얘기를 하니까 그들은 어, 이 자기 자신들이 떡을 깜빡하고 아, 가져오지 못했던 것을 알게 되어지고, 아, 우리가 떡을 깜빡 잊고 가지고 아, 오지 않아서 우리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인가? 아, 그렇게 염려하면서 논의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그들을 예수님은 너무나 잘 아셨습니다. 그러셔서 믿음이 적은 제자들을 책망하셨습니다. 수많은 표적과 그리고 그 기적을 옆에서 경험했었어도 계속 다른 표적을 구하거나 염려하는 것은 믿음이 없거나 부작, 부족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책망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어떤 믿음이 있습니까? 아, 정말 주님이 원하시고 바라시는 그 믿음이 있습니까? 아니면 없습니까? 어, 그, 그리고 그 믿음이 지금 우리에게 넘쳐납니까? 아니면 부족합니까? 생명의 떡으로 오셔서 우리를 배불리 먹이시는 예수님이 늘 함께 있으신데도 우리는 여전히 가져오지 않는 그 떡에만 관심을 기울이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을 늘 모시고 살아가고 있으면서 항상 먹을 것 없다고 염려하고 투덜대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러한 눈에 보여지는 현상, 어, 즉 표적이나 염려하게 만드는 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누룩을 조심해야 합니다. 그들의 그릇된 가르침은 항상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보지 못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아들됨을 인정하지 못하게 방해하는 것들입니다. 예수님보다 떡에만 관심 갖도록 헷갈리게 하는 것입니다. 복을 위해서 무엇이든 해왔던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이제 좀 벗어나서 이제 진정 우리 옆에 항상 함께 하시는 우리 예수님과 동행하셔서 주님 주시는 진리 안에 참자유와 행복을 누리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십삼 절부터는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 어떻게 보면 좀 가장 절정이고 이제 완성의 역할을 이제 하게 주어지게 하는 그런 중요한 전환점이 되어지는 부분입니다. 주님은 여기서 제자들에게 예수님 자신이 자신에 대해서 누구라고 그렇게 누구냐고 그렇게 물으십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십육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같이 십육 절 읽어봅니다. 시작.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자, 이제는 예수님은 자신이 그리스도시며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드러내기 시작하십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이 구원의 사역을 완성하시기로 이곳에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의 권능을 드러내심을 이제 밝히십니다. 예수님은 이제 일반 사람들에 비춰지는 자신의 정체성보다도 무엇보다 늘 함께 지내왔던 제자들에게 제자들이 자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고 싶어 하십니다. 그래서 동일하게 제자들에게도 묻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오늘 우리가 교제하고 있는 나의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여러분, 우리 주님이 여러분에게 이렇게 그렇게 똑같이 물으신다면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너희는 나를 누구라 생각하느냐? 우리가 여러분의 삶 속에서, 가정에서, 그리고 신앙생활 속에서, 직장에서 우리 예수님은 누구실까요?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에 늘 함께 하시는 우리 주님이 우리 주 되심을 드러내고 있는지 한번 돌아보십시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아들 되심, 그리스도 되심, 이것을 온전히 드러내시며 그런 삶, 드러내시는 삶이 여러분 가운데 있길 소망합니다. 제자들은 여지껏 예수님에 대해서 정확히 몰라왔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구약에서 예언한 그 메시아가, 그 구원자가, 그 진정한 이스라엘 왕이 예수이신 것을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을 우리가 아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알게 하셔야만, 우리 하나님께서 알게 하셔야만 우리가 알고 깨닫는 것임을 또한 우리는 알아야겠습니다. 예수님은 이 베드로와 제자들의 신앙 고백 위에 하나님의 자녀된 새로운 공동체를 세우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우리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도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예수님은 교회를 세우신 것뿐만 아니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바른 믿음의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시고 음부의 권세를 이기지 못할 것을 약속하십니다. 이 땅에서 예수님의 사역을 대행할 수 있는 이 천국의 열쇠를 교회에게 주셨습니다. 올바른 믿음의 고백이 아니고는 주님의 교회가 설 수 없고 올바른 믿음의 고백 없이는 천국의 문도 열리지 않습니다. 여기 계신 성도님들과 저 또한 우리 교회도 오직 진리의 터 위에만 설 수 있음을 잊지 말길 바랍니다. 소문과 그리고 문제에 더 집중하는 것이 교회가 아닙니다. 우리 교회는 말씀을 쫓는 것이 바로 진정한 교회입니다. 그렇기에 저는 이 시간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뜻을 쫓아 더욱 아름다운 모습으로 세워져 가는 그런 우리 성도와 교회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이십일 절부터는 예수님은 자신이 고난을 받고 그리고 죽음을 당하신 후 다시 살아나실 것을 가르쳐 주심으로 제자들에게 이후의 일들을, 미래를 준비시키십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우리 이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자, 그리고 예수님은 자신을 따르기로 결심한 제자들의 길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것은 주시, 자신을 버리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길입니다. 기꺼이 주님을 위해서 내 생명까지도 내놓는 것이지요. 고난, 고난 없는 영광은 없습니다. 그리고 죽음 없는 부활도 없습니다. 우리는 함께 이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주님을 따르는 길 순종하며 기쁨으로 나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면 좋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읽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느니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제자로 주님의 길로 따르길 바라는 주님의 자녀, 자녀들이 이 새벽에 주님 앞에 여전히 나와 엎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예수님의 고난과 아픔과 죽음을 함께 겪는 것에 기뻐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장차 나타날 영광을 보게 하여 주시고 주의 부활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에 또 응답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